롤 대부분 몰랐던 한 선수의 복수극, 그건바로 케이티 퍼펙트로 롤챔스 일 라운드에서 디케이와 경기 중 그웬을 선픽한 뒤 맞상대로 제이스를 만나게 되었음. 하지만 당시 다이브를 하다 실수로 죽기도 하고 제이스와 성장 차이가 나 결국 솔kill까지 내주며 잘 큰 제이스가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밖에 없었음. 결국 이 세트 때 퍼펙트는 캐스팅과 교체되고 말았고 이 군으로 내려가게 되었는데 한 달 뒤 일 군 복귀전으로 다시 디케이와 붙게 되었음. 일 세트 때 퍼펙트가 시우의 궁을 맞을 때 온 루시드의 갱 때문에 죽긴 했지만 한타 때마다 궁을 잘 우겨 넣기도 하며 쇼메이커를 궁으로 죽이는 모습도 나왔는데다 빈틈의 실을 발견하곤 원딜과 서폿을 물며 끝내 quadra까지 달성해 일 세트 승리를 하게 되었고, 다가온 이 세트 때는 한 달 전 매치업 그대로 그웬으로 제이스를 상대하게 되었는데 미친 어그로 핑퐁으로 멜과 릴리아를 잡기도 하고 top에 렐이 갱을 왔지만 제이스를 솔kill 내며 데려가기도 했음. 이후 커즈가 아타칸을 스틸한 뒤 일어난 한타에서 다시 한번 퍼펙트가 quadra를 내며 승리하게 되었음. 그러곤 다시 한 달 뒤 타이브레이커에서 정반대의 픽으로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 이때 퍼펙트의 제이스가 미친 폼을 뽐내며 승리하게 되었음.